요즘 은행에 다녀오신 분들 중에 이런 느낌을 받으신 분들이 적지 않으실 겁니다. 예전에는 무심하던 창구 직원이 유난히 친절하게 말을 걸고 지금 아니면 안 되는 특별한 상품이 있다며 서둘러 권유를 합니다. 앱을 켜면 한동안 보이지 않던 고금리 예금 광고가 눈에 띄고 이체가 평소보다 느려져 답답함을 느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대부분은 그냥 요즘 은행이 장사를 더 열심히 하나 보다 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바로 그 지점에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은행은 언제나 안정적이라는 이미지를 앞세웁니다. 국가가 관리하고 있고 망할 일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노후 자금과 평생 모은 돈을 아무 의심 없이 한 은행에 맡겨둡니다. 그런데 금융위기는 늘 사람들이 가장 안심하고 있을 때 시작됐습니다. 문제는 은행이 위험을 느끼는 순간에도 절대 그 사실을 고객에게 직접 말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은행이 말하지 않는 뱅크런의 전조 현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뉴스에 나오기 전부터 이미 내부에서는 움직임이 시작되는 신호들입니다. 실제로 많은 금융위기 사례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했던 장면들입니다. 먼저 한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은퇴를 앞두고 계신 오십 대 후반의 직장인이셨습니다. 오랫동안 거래해온 은행에 목돈을 예금으로 맡겨두고 계셨습니다. 어느 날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지금만 가입할 수 있는 특별금리 상품이 나왔다며 꼭 한번 들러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금리가 유난히 높았고 조건은 조금 까다로웠지만 직원의 말은 단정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상품은 흔치 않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겉으로 보면 은행이 고객에게 혜택을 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은행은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은행의 기본 원리는 싼 값에 돈을 빌려와 비싼 값에 빌려주는 구조입니다. 그런 은행이 굳이 높은 금리를 주겠다고 나선다는 것은 상황이 평소와 다르다는 뜻입니다. 돈이 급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과거 여러 나라의 금융위기 직전에도 비슷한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문제가 드러나기 직전 은행들은 앞다투어 고금리 상품을 내놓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유동성을 끌어모으기 위한 행동이었습니다. 고객에게는 기회처럼 보이지만 은행 내부에서는 버티기 위한 선택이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단순합니다. 금리가 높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왜 지금 이 시점에 이런 상품이 나왔는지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노후 자금처럼 잃으면 회복하기 어려운 돈이라면 더욱 그렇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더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이야기입니다. 최근 몇 달 사이 은행 앱이 갑자기 멈췄다는 경험을 하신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체를 하려는데 접속이 지연되고 점검 중이라는 안내가 반복됩니다. 대부분은 기술적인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현상이 반복될수록 그냥 넘기기에는 찜찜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의 금융 환경은 과거와 다릅니다. 예전에는 뱅크런이 일어나려면 사람들이 은행 창구 앞에 줄을 서야 했습니다. 지금은 집에서 휴대폰만 있으면 몇 번의 터치로 거액이 이동합니다. 이것을 디지털 뱅크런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환경에서 은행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동시에 몰리는 출금 요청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이 느려지거나 이체 한도가 줄어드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공식적으로는 고객 보호를 위한 조치라고 설명합니다. 하지만 다른 시각에서 보면 대량 출금을 물리적으로 늦추기 위한 장치일 수도 있습니다. 과거 금융위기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문제가 없다고 말하던 은행이 하루아침에 영업 정지를 발표했습니다. 그 전날까지도 고객들은 아무런 경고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장애가 반복될수록 우리는 단순 불편으로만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대응은 과도한 공포가 아니라 준비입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생활에 지장이 없도록 자금 흐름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한 계좌에 모든 돈이 묶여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뉴스에서 조금씩 들려오고 있지만 체감하기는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부동산 관련 대출 문제입니다. 건설사와 개발사들이 빌린 돈을 갚아야 하는 시기가 몰리고 있다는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건설업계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돈을 빌려준 곳이 바로 은행이기 때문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면 은행의 자산도 함께 흔들립니다. 은행이 흔들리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사람은 예금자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부에서는 부담이 쌓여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때 은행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위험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대비합니다. 예금을 더 모으고 돈이 빠져나가는 속도를 관리하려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고객에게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은행을 맹목적으로 믿거나 반대로 공포에 휩싸이는 것이 아닙니다. 내 돈의 위치를 스스로 점검하는 태도입니다. 한 은행에 모든 자산이 몰려 있다면 분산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은행의 규모와 재무 상태에 관심을 갖는 것도 필요합니다. 지금 당장 무언가가 터진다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과거의 위기들은 늘 이런 신호들을 먼저 보여주었다는 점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알고 준비하는 사람과 모르고 지나치는 사람의 차이는 시간이 지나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앞서 말씀드린 뱅크런의 전조 현상들은 단순한 불안 조성이 아니라 금융 시스템이 실제로 흔들릴 때 반복적으로 나타났던 행동 패턴입니다. 이제는 이 신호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떤 전략으로 대응해야 하는지를 차분히 살펴볼 차례입니다. 전문가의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예측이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은행은 언제나 위기가 오기 전에 준비합니다. 다만 그 준비 과정은 고객의 안전보다 은행의 생존을 우선으로 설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은 은행의 설명이 아니라 숫자와 흐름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이 점을 이해하시면 불필요한 공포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과도한 안일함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반드시 점검해야 할 것은 예금의 구조입니다. 많은 분들이 한 은행에 오래 거래했다는 이유만으로 모든 자금을 한 곳에 두고 계십니다. 하지만 금융 시스템에서 오래 거래했다는 사실은 보호장치가 아닙니다. 은행이 어려워질 경우 고객의 충성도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금이 어디에 어떻게 나뉘어 있는가입니다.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권하는 기본 전략은 분산입니다. 한 금융기관에 모든 자산이 묶여있지 않도록 구조를 나누는 것입니다. 이것은 수익을 높이기 위한 전략이 아니라 위험을 낮추기 위한 전략입니다. 노후 자금일수록 이 원칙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두 번째로 살펴봐야 할 부분은 은행의 체력입니다. 은행도 기업입니다. 재무 상태가 튼튼한 은행과 그렇지 않은 은행은 분명히 구분됩니다. 문제는 이 정보가 어렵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복잡한 지표를 다 볼 필요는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은행의 자기 자본 비율을 기본적인 건강 지표로 봅니다. 이 비율이 낮아질수록 외부 충격에 취약해집니다. 또한 특정 산업에 대출이 지나치게 집중되어 있는지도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부동산 관련 대출 비중이 높은 은행일수록 위험 관리에 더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자산의 성격을 나누는 것입니다. 모든 자산을 같은 통화 같은 형태로 보유하고 있다면 외부 충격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환율이 급변하거나 국제금융 환경이 흔들릴 경우 그 영향은 고스란히 개인에게 전가됩니다. 그래서 일부 자산은 국내 금융 시스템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지 않은 형태로 보유하는 것도 하나의 방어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비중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모든 자산을 옮기라는 뜻이 아닙니다. 일부라도 구조를 다르게 가져가는 것만으로도 심리적 안정과 실제 위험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정보에 대한 태도입니다. 금융위기 때 가장 큰 손실을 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정보를 늦게 접하거나 아예 무시했다는 점입니다. 은행이 갑자기 공격적으로 예금을 모집하거나 디지털 장애가 반복되거나 특정 산업 부실 뉴스가 이어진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과장된 소문을 믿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점검하는 습관입니다. 전문가들은 위기 자체보다 준비되지 않은 상태를 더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만약 일이 벌어진다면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분명해집니다.
이 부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은행을 의심하라는 것이 아니라 은행에만 의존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시스템은 언제나 전체를 살리기 위해 일부를 희생시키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 구조 안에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스스로 점검하고 나누고 대비하는 것입니다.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이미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디디신 것입니다. 불안해지기보다는 차분하게 내 자산의 구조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이 내용이 작은 계기가 되어 여러분의 선택이 조금 더 단단해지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요즘 은행의 변화에서 어떤 느낌을 받고 계신지요? 불안하다고 느끼신 순간이 있었는지 아니면 아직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많은 분들께 참고가 될 것입니다. 서로의 경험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준비는 시작됩니다.